네, 안녕하세요. 제이제이제이 공삼이칠입니다. 오늘은 뷰티 일일일일일 제가 어, 그분이 일일이 몇 번 더 있는데 그거 제가 지금 어, 제가 또 까먹어가지고 이번엔 제가 다음번엔 계속 종이에 적어서, 적어서 제대로 알려드리고요. 이번 거는 다음 동영상 찍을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준비물은요, 이런 비닐 같은 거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글라스 데코, 색은 아무거나 좋아요. 그리고 물, 그리고 우드락 본드, 그리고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 그리고 이쑤시개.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다가, 여기다가요, 우드락 본드, 어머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짜증나. 잠깐만요. 됐다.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실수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요. 여기다가요. 우드락 본드 많이 해주셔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뷰티 일, <laughs> 그분이. 어, 이게 많이 굳어가지고. 아, 아파. 아, 이게 뭐야. 여기다가요. 많이 넣어야 된다고 해서 너무 많이 넣었나? 저는, 저는 이만큼 넣어줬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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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미쳤나봐. 그 다음에요. 이제 글라스 데콜 여기다가 많이 안 넣어주셔도 돼요. 진하게 하고 싶으시면 진, 많이 넣으셔도 되고, 저는 이만큼만 보여드릴 거예요. 네. 아, 또 쓰실 수 있으니까 이만큼만 넣었습니다. 오, 다행이다. 후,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어우, 누렁 냄새. 어머나. 역시 반짝이가 있으니까. 그리고요, 제가 이거 해보니까 다른 거 진짜 만들어봤는데 그거 좀 이상해서 버렸는데 물감보다 잘 섞여지더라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물을 멀, 멀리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요. 이렇게 멀리 퍼트려주세요. 제가요, 말을 만들 때마다 출처 제대로 안 밝히셔서 짜증나셨죠? 제가 다음부터 진짜 종이에다 적어가지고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하얗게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야, 나 왜 이러니 오늘따라. 정신사납죠? 아, 죄송합니다. 오늘따라 핸드폰이 이상해져서 계속 막 떨어져요. 중심 잃고. 이렇게 되셨으면 한 물을 한 번 더 뿌려주세요. 제 스프레이는 몇 번 안, 많이 안 뿌리셔도 돼요. 왜냐면요, 이게 스프레이가요 많이 나와가지고요. 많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안 뿌려서, 안 뿌리셔도, 안 뿌려도 많이 나오거든요. 저랑 좀 같게 하실 분들은 이, 이런 걸로 사실 이 스프레이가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조금씩 나올 것 같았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써보니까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손에 거의 묻을 것 같아서 바꿨습니다. 제 생각으로는요, 한 두세 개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많이 쉬었는데 수요일까지 쉬면 좋았을 텐데 화요일까지밖에 안 쉬어서. 저희 학교는 월, 목금 안 쉬었거든요. 월화만 쉬었어요. 사 일밖에 안 쉬었어요. 엄마야. 아, 짜증나려고 막 해. 이거 너무 그렇다고 악플 다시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아, 그리고 휴지 한 장 준비해주세요. 제가 까먹고 있었네요. 왜냐면요, 이렇게 물기를 근데요, 만약에요, 휴지가요, 이거 그분께서 출처, 출처께서 말하셨는데 이게 휴지에 붙게 되면요 망친 거니까요. 그러신 분들은 다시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지금 왜 이렇게 하냐면 물기를 없애려고 하시는, 하는 거거든요. 휴지가 절대 여기 묻으면 안 돼요. 그럼 우유마루가 아니니까. 너무 조금 했나? <laughs> 아, 물기가 너무 많아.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널찍이 넓게 넓게 펴주신 다음에 휴지 두 장 준비해주세요. 전 너무 많이 써서 이렇게 툭툭 쳐주세요. 아이씨, 휴지 묻었다. 그 다음에요, 이거를 차가운 물에 놔두면요, 굳는데요. 그리고 또 뜨거운, 굳으면 뜨거운 물에 넣으면요, 녹으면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요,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이제 우유마루가 돼서 이제 그릇도 만들 수 있고요. 아이고, 제가 묻지 않게 휴지를 감싸서 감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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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고. 자, 이제 이거 네모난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게 너무 말랑해가지고 네모난 모양이 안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네모난 모양. 저 진짜 작게 됐어요. 보여드리자면 <laughs> 이제 이거를요, 제가 차가운 물을 가져와서 거기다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뿅! 네, 제가 이렇게 물을 준비했어요. 여기다가 한번 이거를, 아, 근데 너무 적은 것 같아. 솔직히 나중에 더 크게 해야 되겠다. 물을 이렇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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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가 이렇게 물을 담아보겠습니다.
네, 이거 퀄리티는요. 아, 이거 퀄리티라고 할 수가 없지. 이거 완성되고 나서 제가 다음 영상 때 올, 그 출처랑 다 같이 올릴 테니까요. 너무 악플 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댓글도 없지만. 네, 지금까지 제이제이제이 공삼이칠이었고요. 감사합니다.